할렐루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기다리고 있는 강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만민들이 기도하면서 경건하게 보내야 할 이런 절기에 끔찍한 사건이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다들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뭐 이미 뉴스를 통해서 티비를 통해서 잘 알고 있는 얘기 아닙니까? 어떻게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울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살부터 열 살까지밖에 안 되는 어린 애들, 무슨 죄가 있습니까? 천진난만한 애기들을 이렇게 총으로 쏴서 이렇게 사살하는 이런 엽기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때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를 곰곰하게 좀 생각을 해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제 티비를 보니까 오바마 대통령도 이 사건에 대한 성명서를 발표하면서 몇 번이나 눈 가장자리를 이렇게 훔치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이제 뭐 다섯 살, 일곱 살 되는 손녀애를 키우고 있는 할아버지거든요. 그런 면에서 바라본다 그러면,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가 몸담고 삼고 있는 이 미국 땅에서 일어날 수 있단 말인가 생각이 들질 않습니까? 미국이 점점 예수님을 이 땅에서 몰아나겠다는 이런 추세들이 자꾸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크리스마스 절기에 우리가 성탄 카드를 많이 교환하는데 옛날에는 대부분들이 메리 크리스마스란 말을 썼습니다마는 지금은 해피 홀리데이라는 말로 글자를 바꾸고 있어요. 많은 백화점이나 많은 큰 사업체에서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란 말을 없애려고 애를 쓰거든요. 크리스마스 트리 대신에 홀리데이 트리를 말도 씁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이 강림절기에 예수님을 몰아내겠다는 이런 운동이 이곳저곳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경성해서 기도하면서 이 나라가 청교도의 신앙으로 세워진 기독교 국가인데 말씀에서 멀어지고 예수님을 몰아내겠다는 이런 운동들이 속히 물러나가고 청교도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교독했던 본문 말씀은 이 요한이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면서 그 메시아에 관한 증언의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바로 알고 그 오실 메시아를 마음 구유 속에 다시 한번 모실 수 있는 이런 준비된 기회로 삼아 나가시기를 부탁을 드린 겁니다. 오늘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오실 그리스도는 이 요한보다 먼저 계신 분이라, 이런 사실을 증언을 합니다. 읽었던 십오 절에 그 말씀이 나오지요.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여기 요한은 우리가 사도 요한과 구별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으로 지칭을 합니다. 그 당시 상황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메시아가 이 땅에 강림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다 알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말라기 선지 이후부터 사백 년 어간 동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지 않았거든요. 그전에는 시간 시간마다 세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말라기 선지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종교도 타락하고 정치도 혼란하고 사회도 경제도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빠지고 있었거든요. 어둠과 암울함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이런 판국입니다. 그래서 오시마 하신 그 메시아를 얼마나 학수고대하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누가복음에 소개되고 있는 시몬이란 선지자나 안나 같은 선지자는 성전을 떠나지 못하면서 금식하면서 메시아가 오기 위해서, 오시기 위해서 기도로 준비하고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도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막연하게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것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무렵에 혜성같이 나타났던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낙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석창을 먹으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소리를 외치고 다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 바로 메시아인가 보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럴 무렵에 세례 요한은 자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가 분명히 아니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이 메시아가 되시는데 그분은 나보다 먼저부터 계시던 분이다. 이런 사실을 오늘 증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육신적인 출생 연도를 따지면 사실은 예수님이 세례 요한보다 육 개월 뒤에 이 세상에 오셨거든요. 세례 요한이 앞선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세례 요한은 오시게 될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은 나보다 먼저부터 계시던 분이다. 이 말씀을 신학적으로는 예수님의 선재성이라고 합니다. 먼저부터 계셨다고 그러는데 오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선재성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은 사실은 유대인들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생각하는 아브라함보다도 먼저부터 계시던 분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공생애를 살아가고 있을 무렵에 예수님이 복음 전한 걸 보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정신병자로 취급을 했습니다. 귀신 들렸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요한복음 팔 장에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자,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자기네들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생각하는 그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는 말씀을 했거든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했냐고 그러면 아브라함도 나의 때를 볼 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런 말을 들었던 유대인들이 화를 내면서 뭐라고 반문하는가 하면 요한복음 팔 장 오십칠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내 나이 아직도 오십 대, 오십도 못 되는데 어떻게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당신이 보았다는 말이냐? 그렇게 다구치고 있었거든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는 말씀이 오 장 오십팔 절에 기록이 됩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좀 읽어보실래요? 오십팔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렇게 자부하고 자랑하고 있는 아브라함보다 훨씬 전부터 계셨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상대적으로 누구누구와 비교해서 그 전부터 계신 분이 아니라 창세 전부터 계시던 분 아닙니까? 아브라함보다 먼저 계실 뿐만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 보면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예수님은 세상이 창조되는 창조할 그 무렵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메시아가 누군지를 구별하지 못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례 요한은 메시아 되시는 그리스도는 자기보다 훨씬 먼저 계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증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세례 요한을 가르쳐서 모든 여자들이 낳은 사람 중에 큰 자라고 인정을 해줍니다. 이 땅에 강림하실 메시아 그리스도가 창세전부터 태초부터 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이 메시아를 마음 구요에 모실 수 있도록 마음 구요를 비우시는 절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린 것입니다. 계속해서 세례 요한은 메시아의 강림을 기다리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은 모세로부터 주어지지만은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해줍니다. 그리스도가 은혜와 진리의 부여자가 된다는 말씀이지요. 십칠 절 말씀, 영상의 말씀을 띄워드릴게요. 율법은 모세로부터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주축으로 해서 모세 오경을 율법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 율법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 줄 알고 그 율법을 지키느라고 참 많이 발버둥을 치면서 애를 썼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에 불과하다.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런 말씀으로 바울 사도가 밝혀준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개역판을 쓰고 있지만 개역 개정판을 쓰고 있는데 우리가 옛날 쓰고 있던 그 개역판에 보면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몽학 선생이 어떤 사람인고 하면요, 정식 선생님이 아니에요. 미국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teacher가 아니란 말씀이에요. 집에서 가정교사 비슷하게 애들하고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또 애들 뭐 도와주기도 하고 학교 데려다주고 하는 임시적인 이런 역할을 하는 선생들을 몽학 선생이라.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개역 개정판에는 초등교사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거든요.
율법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했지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게 하는 요소는 아니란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기독교 구원의 가장 핵심적인 교리가 되는 은혜와 진리는 예수님께로부터 오게 되었다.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모릅니다. 모세는 율법을 받은 사람이지만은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오신 분이라. 여기 온다는 말씀이 헬라 원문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냐 그러면요, 에게네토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에게노토라는 말씀은 생긴다는 뜻으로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바로 은혜가 되고 진리가 된다는 말씀이거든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는 말씀 보시겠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은혜와 진리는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적으로 가지고 오셨다는 말씀이지요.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 진리로 인해서 구원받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열 절에 주님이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말씀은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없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이 귀한 은혜와 진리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세주가 된다는 사실을 오늘 세례 요한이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긴 있었는데 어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가 하면 자기네들이 지금 로마의 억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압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시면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기 민족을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시켜 주실 것이라고 기다리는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땅에 오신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신 분은 아닙니다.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죄악 가운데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기 위해 구원주로 오신 분이시거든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메시아의 강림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마음 구유 속에 오실 메시아를 다시 영접하기를 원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어떤 준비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막연하게 두루뭉실하게 준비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오시게 될 그 메시아 예수님을 내 심령 속에 모시기 위해서 더한 기도의 준비가 있어야 되질 않겠습니까? 마음 그릇 준비하셔야 되거든요. 우리 마음의 구유 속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 버릴 만한 것들 다 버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마음에 있는 시기심, 질투심, 욕심, 고집 이런 것들 가지고 있으면 내 마음 구유 속에 오실 예수님이 자리 잡을 수 있는지를 점검을 해보시고 기도로 우리의 마음 구유를 비우시기를 부탁을 드리거든요. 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새해맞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우리가 했습니다. 새벽 기도회 다 끝났다고 이제 나자유 얻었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남은 기간 시간 시간 바로 기도하면서 마음 구유를 정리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시키기 위해서 오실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을 마음 구유에 모실 수 있도록 준비하면서 시간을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은 자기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가 아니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지요. 그리고 자기는 오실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소리에 불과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말라기 선지가 이스라엘의 마지막 선지자가 되기 때문에 말라기 선지자의 사역이 끝난 그 사백 년 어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실한 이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갈급했는지 모릅니다. 야, 이제 메시아가 오시나, 저제 메시아가 오시나 하면서 메시아의 강림을 참 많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혜성같이 나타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고 있는데 생김새부터가 달라요. 세례 요한은 옛날에는 약대 털옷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쓰고 있는 개역판에 보니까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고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들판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서 외치고 있었다. 자, 세례 요한의 가문은요, 괜찮은 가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로 불리우는 제사장 사가랴의 가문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어머니 엘리사벳도요, 아론의 후손입니다. 평범한 가정이 아닙니다. 존경받을 수 있는 종교 지도자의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거든요. 이 세례 요한의 출생 과정도 굉장히 신비로운 과정을 겪질 않았습니까? 또 광야에서 자기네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의 모습을 하면서 낙대 털옷을 입고 천국이 가까웠다고 회개하라고 소리소리를 지르고 있는 분을 보고서는 저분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에 틀림없다고 많은 사람이 세례 요한 뒤를 쫓아다녔거든요.
오늘 본문에도 유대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가지고 당신이 오실 메시아가 맞느냐, 당신이 엘리야 선지냐, 그 선지자가 되느냐 다구치면서 당신의 정체를 밝히라고 세례 요한에게 질문합니다. 세례 요한의 대답은 분명히 no라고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나는 메시아가 아니요, 나는 엘리야 선지가 아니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선지자도 아니라고 말씀을 하셔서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 그러면 오늘 이십삼 절 말씀, 영상의 말씀 띄워드릴게요. 뭐라고 대답하렸는지 한 목소리로 세례 요한의 대답을 들어보십시오. 시작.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자기는 영어로 말씀드리면 인격체인 person이 아니고 보이스, 소리에 불과한 존재라 그렇게 밝힙니다. 당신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메시아는 내 뒤에 오시게 될 그이라. 그러면서 나는 그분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치 못할 존재라. 세례 요한이 얼마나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모릅니다. 출생 시점으로 따지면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분입니다. 가문도 예수님보다 훨씬 훌륭한 가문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노동자 목수의 가정 아닙니까? 이 세례 요한은 그래도 괜찮은 종교 지도자 제사장의 가문입니다. 모든 것이 예수님보다 월등한 관계에, 월등한 위치에 놓여 있지만은 나는 그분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밝히면서 오실 메시아를 높여주고 있는 세례 요한의 겸손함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오실 메시아를 위한 준비하는 길에 불과하다. 옛날 우리 한국의 그 사극들을 보면 그런 장면들이 간혹 나옵니다. 왕이 행차할 때 보면요, 선발대가 먼저 나가서 다 길을 닦고 길을 다 고르고 평탄하게 만들고 상감마마 납신다 소리를 지르면서 백성들에게 상감마마가 행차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그 책임을 맡고서 먼저 와서 길을 준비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일은요, 하루아침에 즉흥적으로 계획되어졌던 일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에 활동을 하고 있던 이사야 선지도 이런 사실을 벌써 예언의 말씀으로 주고 있거든요. 이사야는 말씀을 드린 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강림하시기 칠백 년 전에 활동을 하고 있던 선지자예요. 그 선지자가 뭐라고 말씀을 하는가 하면 이사야 사십 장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세례 요한에게 이런 책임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 활동을 하고 있는 이사야가 벌써 예언을 하고 있거든요. 즉흥적으로 되어진 일이 아니에요. 창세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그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심하고 약속하신 그때가 가까웠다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거든요. 우리 예수님의 지상 강림 사건은 사실은 뭐 이사야 선지 때부터 주어진 말씀도 아닙니다. 창세기에 그 말씀이 벌써 기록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요, 이 뱀이 하와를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게 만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뱀이 하와를 유혹한 다음에 예언된 말씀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오는데, 내가 너로 여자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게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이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가르치는 말씀이거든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메시아 되는 예수님이 사탄을 즉결시키겠다는 말씀입니다. 반면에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할 사건이 벌써 천지를 창조한 아담 하와 때부터 예언되고 있는 말씀이거든요. 이제 이 땅에 강림하실 메시아의 강림을 기다리는 절기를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 주간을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보내시기를 원하십니까? 기도 많이 하시면서 오시게 될 메시아를 내 마음 구유 속에 다시 모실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있어야 되거든요. 기도가 따라가야 된다는 말씀이거든요. 오늘 아 이제 세례 요한을 먼저 보내서 오실 메시아의 길을 준비시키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을 허락하시고 오시게 될 메시아를 마음 구유 속에 모시기 위해서 나에게 이런 것을 요구하시구나, 이 말씀 받아들이시고 기도로 준비하시면서 오실 메시아를 여러분의 심령의 구유 속에 또 한 번 모실 수 있는 복된 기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오실 메시아 강림을 준비하는 강림 주간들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오실 메시아가 어떤 분이신지, 오실 메시아를 아버지 준비시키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세워서 길을 닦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도 오실 메시아를 내 마음 구유 속에 모시기 위해서 어떤 준비, 어떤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는지를 곰곰하게 도전시켜 주시고 잘 준비해서 오시게 될 메시아를 마음 구유 속에 넉넉하게 모시고 남을 수 있는 우리의 나머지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마음을 흔들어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